어차피 화장실을 이용하는 김에 이 공원 안에 있는 어, 홀로코스트 뮤지엄에 우리가 화장실을 먼저 이용하기 위해서 어, 입구가 여기서 들어갈 수가 있겠죠? 이분들이 봐봐. 바로 존 and 토비 멀츠라는 분들이 여기를 세운 거지. 에, 천구백이십이 년에 Small Polish Town에서 살으셨나봐. 근데 three boy and five girl이 있었대. 근데 에, 천구백오십오 년 삼월 십칠 일 날 토비 음, 죽었고 She volunteered at the Museum and Holocaust in the previous location. John passed away on March twenty-ninth, twenty ten. Wow. While the new Northland Museum of the Holocaust was under the construction. 어쨌든 이분들이 이렇게 donation하고 해서 이 박물관이 만들어진 건데 바로 유대인들이 어떤 어, 힘든 일들이 있었대. 그래서 그거를 기록으로 남기는 거야. 자, 한번 볼까요? 쭉 가봅시다. 먼저 등록을 해야 됩니다. Zip code.
You have a real camera.
Yeah.
Never see them anymore.
That is like a cheapest one. <laughs> Yeah.
Doesn't matter. It's real.
Yeah.
I need your driver's license to hold on to while you're.
Oh yeah.
Or any I D, not necessarily.
Oh yeah, yeah. I have that driver's license.
You're three?
Eight.
Oh, you're eight. I didn't. <laughs> Yeah, you're a big boy. And you are
I'm six, but I'm having my birthday on this month.
next month?
No, on this month.
This month. And you're going to be how old?
Seven.
Good. Well, you can say I'm almost seven.
가면은 거기에 번호가 있대요. 그 번호를 누르고 그림에 아마 번호가 있나 봐. 세빈아, 이거 이것도 목에 걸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로스앤젤레스 타임 옛, 타임즈 옛날에 있는데 봐봐. 신문 날짜가 언제야?
March twenty-seventh, nineteen thirty-three.
Nine, 세빈아, nineteen thirty-three에. 그러니까 독일 사람들이 유대인들을 응, 아프게 했대. 그런 뉴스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쪽에 박물관에 가면 아빠가 항상 유대인 이야기를 했잖아. 근데 유대인들은 나라가 없었대.
Hmm?
나라가 없어졌대. 왜냐면 다른 사람들이 침공해서. 근데 아, 모세스. 그 다음에 얘들아, 바로 이거야. 바로 이게 뭐냐면 어 그게 번호를 누르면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거야.
아빠, 여기.
유럽의, 여기 보면 유럽의 아, 유대인들에 관한 이야기겠지? 자, 한번 들어보세요.
아빠, 근데 어떻게?
번호를 누르세요. 번호 누른 다음에 green button, play button.
난 이거 듣는다.
그래, 그거 해봐. 백. 이 탈무드라는 책이 되게 중요하거든. 한번 같이 들어보자. 일레븐, eighty, five, play. 어디 들어봐. 네, 지금 이게 시작됐는데 여기에 보면 한국 사람들이 아는 건 그냥 일반적인 어, 탈무드 내용만을 하지만 이거는 사실 그 토라라는 어, 유대인들의 에, 모세 오경 같은 거죠. 그 오경의 주석서입니다. 그래서 그 여기에 보면 여러 사람들의 견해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갖는 게 아니고, 그리고 이게 바로 그 그들의 이제 두루마리 양피지 같은 것들이죠. 뭔 노래가 <laughs> 나오지. 근데 이거 탈무드 내용을 설명하는 게 아니라 원빈아, 이 노래를 하는 거래. 백일 번이었어, 알고 보니까. 예, 이제 여기에는 어, 유대인들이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는지 어, 나오는데 이게 아인슈타인도 유대인이었고요. 근데 이렇게 고난의 시기를 견디고도 오히려 유대인들에게 유명한 인물이 나왔다는 건 어, 힘든 부분이라 어려운 것들이 단순히 그게 영향력을 끼치는 게 아니라 아까 놀이터에서 했듯이 힘든 일을 겪고 나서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더욱 중요한 가치가 되겠죠. 혜빈아, 저기에 정말로 오빠가 얘기할 때 원빈아, 아인슈타인이 어떤 사람이라 그랬지?
A very smart person.
그치. 근데 그 사람들이 지금 보니까 다 Jewish들이래. 그래서 왜 그런지 한번 우리가 연구해보러 온 거예요. 그치? 백, 백삼십삼 한번 들어봐.
아빠 들어봤어?
듣고 있어? 아니, 안 듣고 있어. 원빈 들어봐.
아빠! 아빠도 들어봐.
The Holocaust가 무슨 뜻이냐면 사람들이 이 Jewish들을 죽인 숫자를 말하는데 여기 봐봐. 나라 나오지. Country. 얼마나 많은 Jewish들 죽었는지. 이게 바로 얼마나 what percentage on the Jewish side.
eighty-six percent. ninety-two percent.
봐봐. 벨기에 이런 모든 나라들에서 총 몇 명이 죽었냐면 오십칠만 칠천삼백 아니야 오백칠십칠만 삼천육백구 명인데 그게 바로 어, 이 전쟁에서 Jewish들이 육십 퍼센트들의 Jewish가 죽은 거야. 다른 나라 사람들도 죽었는데 거의 모든 육십 퍼센트는 다 유대인들이 죽은 거지. 그래서 독일이랑 일본이랑 같은 편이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편이 없었어. 그래서 음, 독일이 유대인들을 학대했던 것처럼 일본 사람들은 우리나라 사람들을 죽인 거지. 그거를 바로 한국말로 일제시대라고 해. 알겠지? 자, 또 가보자. 유대인들을 잡아서 어떻게 했냐면 이런 모든 일들을 시킨 거야. 여자들 머리 빡빡 밀었지. 봐봐, 여기 남자들도 머리 밀고, 그 다음 이렇게 해서 이 사람들을 감옥에 가둬놓고 일 시키고, 봐봐, 여기 봐봐. 이렇게 그 당시에 전쟁을 하기 위한 물건을 만들고 일 시키고, 그 다음에 힘이 없거나 병든 사람은 죽였대. 저기에 보니까 천구백십오 년에 아, 토마스 블랏이라는, 어? 앞에 치지 마. 토마스 블랏이라는 사람이 이 천구백이십칠 년 사월 십오일 날 저 할아버지 위에 티비에 나오지. 저 할아버지가 이 안에 갇혀 있었대. 그래서 그 할아버지 기억으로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잡혀 있었던 데가 어떤지 다시 시뮬레이션 모형으로 만들어 본 거야. 그래서 번호마다 설명이 다 있잖아. 그치?
저 아저씨가 여기 안에 갇혀 있었다?
음, 그 당시에 갇혀 있었는데 이천십오 년, 그러니까 사 년 전에 지금 이거를 위해서 자기 아픈 기억을 나눠 share한 거지.
아, 어릴 때?
음, 완전 어릴 때 갇혀 있던 거지, 그 할아버지가. 그리고 뒤에 보면은 봐봐. 그 나라뿐만 아니라 아르메니아, 르완다, 그다음에 캄보디아 이런 모든 나라 사람들이 다 이렇게 많이 죽었어. 이거 너네 해골이잖아, 사람 뼈. 이거보다 더 많은 사람들을 죽인 거지. 이건 바로 무슨 뜻이냐면 지금 세상에는 아직도 이런 자기가 원하지 않는 폭력을 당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글을 써줘서 힘을 줄 수 있는 거야. 봐봐, 여기도 써있지. When it seems everyone is sitting still for I will stand. 여러분들은 친구들이 고통을 당하거나 다른 사람들이 힘들 때 I will stand 할 수 있도록 I will stand라는 어, 그런 이제 시를 한 거지. 근데 이거 중학생이 한 거야. 테라코타 middle school 학생이 자기가 이거를 보고 아, 내가 약한 사람이 있을 때 도와줘야겠다. 만약에 Jewish들이 힘들 때 다른 나라에서 도와줬다면 많은 사람들이 죽지 않았겠지?
응.
근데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음에도 그걸 하지 않는 거야. 그래서 원빈이 세빈이도 여기에다가 I will stand라고 같이 써보면 어떨까? 나도.
뭐를?
나도 힘들 때 나도 함께 하겠다. I will stand 하겠다. 그냥 I will stand라고 써도 돼. 세빈이 이름이랑.
아니.
그치? 그러면 좋겠지.
어떻게 써?
이거 하나 가져가도 돼?
음.
어, 어떻게 쓰는 거야?
태빈아 그냥 자기가 쓰고 싶은 대로 써도 돼요. 아니면 오빠가 먼저 써도 되고.
뭐라고 썼어요? I will stand for people. 와, 멋있다. 세빈은 I will stand. 잘했어, 괜찮아. 그래서 아빠는 이 시가 너무 멋진 것 같아. 와, 어떻게 중학생이 이런 시를 썼을까? 어떤 모든 상황에도 자기는 그 이야기를 하겠다는 그 마음. 와, 진짜 멋있다. 참. 다른 방으로 가볼까요? 음, 피아노가 있는데 뭐라고 써있을까?
아빠, can I listen to it?
음, 해. 천구백삼십 년대니까 팔십 년 지났기 때문에 이분들이 다 돌아가셨을 거야, 그치? 그래서 그분들의 final 마지막 word, 마지막으로 그분들이 생전에 거기에 대해서 기, 이제 이야기하는 걸 기록해 놓은 거지, 이렇게. 그래서 다 한 분 한 분 이제 어, 마지막으로 recording 한 거야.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준 거. 자, 근데 아빠가 하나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어. 아, 좋은 거를 우리는 다 말하고 싶어 하는데 왜 안 좋은 거를 이렇게 박물관까지 만들어서 해놨을까? 원빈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냐면 음, 그 나쁜 일들 일어나 그 일, 일, 일어났잖아.
음, 음,
그거를 사람들에게 음, 알리려고. 그리고
음,
음, 그 음, 방에 갔을 때 그 I will stand 그거 있잖아.
음. 어, I will stand, yeah.
그거를 음, 알려주려고 음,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음, 이거를 하자 아니면 이거를 해야 된다 그런 거 알려주려고.
오, 그렇구나. 이 일이 있었을 때 이거를 어, 어떻게 하자라고 알려주려고. 자, 세빈이는 어떻게 여기를 보니까 어때? 세빈이 좋은 일만 친구한테 얘기해주고 싶은데 왜 안 좋은 일고 슬픈 아이들도 막 보니까 아이들도 막 그리고 아까 해골 뼈도 봤지. 왜 그럴까? 세빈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만들었을까?
나는 이렇게 어, 사람들이 이렇게 안 좋은 일이 났으면 이렇게 어,
음, 음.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빠는 오- 오빠가 얘기한 거에서 아주 좋은 insight를 받았는데 그게 뭐냐면 왜 그러면은 우리가 너네도 이제 과목에 history가 생기거든? History? 왜 history를 배울까? 그거는 바로 이 왜 그리고 history는 좋은 것만 배운 게 아니라 나쁜 것만 배우냐면 바로 이 나쁜 거를 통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만들기 위한 거야. 이제 만약에 세빈이, 원빈이가 서로 싸웠어.
어,
자, 근데 만약에 너네들이 그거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잖아? 그럼 다음번에 또 싸우는 거야. 똑같은 일로. 그치? 근데 만약에 어떤 일이 생겼는데, 아, 이거는 안 좋은 일이구나라고 서로 이야기를 하잖아. 그러면 다음번에 그거를 물론 완전히 없어지진 않겠지만, 열 번 할 게 아홉 번 정도 되겠지.
아, 안 해야겠지 이런 생각이 드니까. 그래서 이 역사를 통해서 이 사람들이 이걸 알리고 다른 친구들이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세빈아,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내가 I will stand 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주는 거지. 그래서 안 좋은 역사. 근데 대한민국에도 이런 역사가 있었잖아.
응.
방금 전에 아빠가 저기 receptionist 할머니랑 얘기했을 때 어, 맞아. 한국도 일본이 이렇게 침략해서 안 좋은 일이 있었지. 그런 얘기를 했거든. 그리고 우리 다음번에는 미국 안에 근데 그런 박물관이 있대. 한국에 대한 거. 그래서 그 무한도전 로스앤젤레스 편에서 나오잖아. 우리 거기도 한번 가서 해보자. 알았지? 자, 오늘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응.
여기 박물관 다음에 다른 친구들이 오면 엄미 세빈이가 설명해 줄 수 있겠어?
아니야.
조금이라도 해주, 엄마 오면 우리가 설명해 주자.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bye 해주세요.
아이.